아니, 아니.
안 돼.
안녕하세요, 용파뤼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이제 말씀드렸던 제 캠핑 스타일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오늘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일단은 제가 처음에 좀 실수를 한 게 테이블을 딱 하나만 구입을 했었어요. 그래가지고 버너를 하나 올리면 그냥 요리하다가 밥은 거의 뭐 땅에서 먹는 수준? <laughs> 그래서 버너를 아래에다 두고 요리를 하게 되면은 밥은 식탁에서 먹지만 내가 이게 캠핑을 하러 온 건지 노숙을 하러 온 건지 정말 모를 정도로 그렇게 좀 내 모습이 되게 초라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때 생각한 게, 아, 이게 캠핑할 때 이 테이블은 하나로 안 끝나는구나. 그래서 주변에 좀 조언도 듣고 하다 보니까, 아, 기본적으로 테이블은 최소 두 개다. 그 다음에 이제 사이드 테이블도 하나 추가로 있어야 되고. 그래서 지금은 어, 식사하는 테이블, 그 다음에 하나는 igt테이블, 요거는 조리대예요. 조리대. 버너를 따로따로 하나 두 개 놓을 수 있고, 지금 bbq그릴 얘도 넣어가지고 간단하게 이제 수추로 이제 이렇게 고기도 구워 먹고, 지금 같은 경우는 제가 소떡소떡을 해보려고 소세지랑 떡을 굽고 있어요. 기가 막히다. 여기에 앉아가지고 간편하게 요리하면서 바로 옆으로 이제 식탁에다가 옮겨서 식사도 하고, 아니면 지금 이제 앞에 나무판 있잖아요. 이렇게 여기 있고 여기도 하나 있는데, 이 판을 이용해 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요리도 만들면서 간단하게 조리 도구도 여기다 놓고, 그러면서 식사도 간단하게 하면서 왼쪽에 이제 식사 같이 가족들 챙겨주고, 그런 식으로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사이드 테이블은 어, 쉴 때 되게 편하죠. 이렇게 맥주도 마시면서 하나 놓고, 이제 개인적인 물건들 뭐 핸드폰도 놓을 수 있고, 간단하게 테이블을 쓰기 좋은데, 이 테이블 같은 경우는 재질이 스테인리스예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라면 먹으려고 물이 끓이고 있거든요. 이렇게 뜨거운 거 있잖아요. 조리를 하다 보면은 하고 나서 다른 요리로 이제 바꿔야 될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잠깐 옮겨 둘 때 이렇게 뜨거운 것도 바로 옮길 수가 있어요. 이게 스테인리스다 보니까 뜨거운 물건을 놔도 뭐 전혀 문제가 없기 때문에 이 사이드 테이블 저는 진짜 잘 쓰고 있어요. 요것도 저희 스승님이 진짜 추천해 주셔가지고 구입했는데 아 최고 최고 진짜. 이렇게 이제 다시 한번 라면물을 끓이고, 아 잘 익는다 잘 익어. 그리고 이제 이 아이지티 그릴이 대박인 게 여기에 이렇게 버너도 올리고 그릴도 올리고 iron grilled table이라고 해서 아이지티거든요. 이게 스노우피크사가 원조예요. 그래서 국내 다양한 어떤 캠핑 용품 브랜드에서 이것들을 이제 많이 카피를 해가지고 만들었었고, 그 다음에 요즘에 나오는 어떤 그런 버너나 이런 것들 사이즈가 여기에 딱 맞게 들어가는 사이즈로 많이 나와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도 버너 하나, 둘, 세 개 놓을 수도 있고, 지금 저처럼 그릴, 비비큐 숯불 그릴을 놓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아니면은 뭐 다른 도마나 이런 것들을 얹을 수 있게끔 사이즈가 딱 규격이 돼 있어요. 그래서 뭐 거의 뭐 캠핑 용품계의 아버지? <laughs> 그 정도로 좀 불릴 수 있는 그런 스노우피크의 어, 테이블이에요. 왼쪽에 이제 여기는 식사할 수도 있는 테이블이고, 여러분들 혹시 처음 시작하는데 테이블을 사야 된다, 무조건 한 대로 안 돼요. 정말 진짜 이렇게 테이블 구성하는 게 장비가 정말 중요해요, 여러분. 이제 캠핑 시작하는 분들은 보통 뭐 캠, 뭐 캠핑할 때 이제 테이블 하나, 뭐 의자 뭐 한두 개 이렇게 좀 준비하시거든요. 근데 이러면 이제 가족 단위로 이제 캠핑을 할 때 보면은 한 번 딱 나왔어요. 근데 진짜 불편하잖아요. 막 땅에서 먹고 막 땅에서 막 요리해가지고 막 약간 좀 노숙하는 것처럼 먹고 막 캠핑 왔는데, 그러면 집에서 이제 와이프가 굉장히 좀 노여워하세요. <laughs> 그래가지고 다시는 진짜 캠핑 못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저도 이제 처음에 그랬다가 정말 열이 받아가지고 막 알아보고 조언도 듣고 해가지고 이렇게 딱 장비를 딱 갖췄더니 이제는 진짜 편하게 어? 세팅을 딱 해놓고 이제 편하게 캠핑할 수 있으니까 이제는 좀 이제 다니려고 하더라고요, 와이프가. 아 진짜 아찔했습니다, 아찔했어. 장비는 웬만하면 투자를 좀 하셔야 돼요. 장비는 투자한 만큼 몸이 편해지기 때문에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혹시라도 처음에 이제 잘 모르셔가지고 어, 간단하게 그냥 딱 꾸리려고 하시는 분들은 테이블만큼은 진짜 기본적으로 최소 두 개 정도 꾸려가지고 조리대 쓰고 이제 식테이블 쓰고 해야 된다. 요거만 진짜 좀 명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라면 끓는다, 라면 끓어. 어, 끓어, 끓어, 라면 끓어. 오늘은 그리고 당일치기라서 당일치기 때는 텐트 치고 하면은 되게 힘이 많이 들어요. 거의 노동이에요, 노동. 뭐 자고 오는 것도 아닌데 간편하게 칠 수 있는 거. 얘는 진짜 액션 한 번으로 딱 펴지거든요. 그래서 뭐 해변가 가면은 왜 반원으로 열려 있고 앞쪽은 튀어 있는 그런 텐트 많잖아요. 얘가 딱 그런 텐트예요. 지금은 이제 바람 때문에 제가 막아 놓은 건데 앞에 요거 바닥면이라서 얘를 내리면 앞쪽이 뻥 뚫려 있는 그런 구조고, 굉장히 이것도 잘 쓰고 있어요.
어, 지금은 제 스타일대로 이렇게 이제 타프랑 간단한 썬쉘터, 그 다음에 이런 테이블 구성으로 이제 기본으로 쓰고 있고, 앞으로 좀 다양하게 하나하나씩 이제 아이템들 바꿔가면서, 요즘에 또 왜 원뿔형으로 해가지고 왜 움막 같은 그런 텐트도 많잖아요. 면 텐트도 있고, 그러니까 그런 것들로 하나씩 좀 저도 스타일을 제 스타일도 한번 찾아보고 바꿔가면서 여러분께 이제 하나하나씩 소개해 드릴게요. 여기까지 제 스타일 보여드렸고요. 앞으로 또 기회가 되면 하나씩 하나씩 제 아이템들 좀 소개해 드리고 리뷰 한번 해 드릴게요. 다음엔 이 의자 혹시? <laughs> 아, 지금 카메라로는 좀 밝게 나오네요. 해가 져가지고 되게 어둡거든요. 그래서 지금 조명이 이렇게 있어요. 보시면 다 조명이 켜져 있고, 자, 이렇게 조명이 있어야 밤에도 밤에도 이제 환하게 지낼 수 있어요. <laughs> 지금 난리 났다. 자, 이 랜턴 정말 중요합니다. 진짜 정말 중요해요. 랜턴 처음에 멋모르고 코딱지만 하고 썼더니 진짜 보이지도 않고, 저거 하나로 지금 엄청나게 환해요. 지금 가장 약하게 틀어도 정말 환합니다.